허리를 쓰시려면 제일, 제일 간단하게 이해하시면 허리는, 공하고 허리는 이 거리를 가까우셔야 허리를 쓰실 수가 있, 있거든요.
예.
멀리 떨어지시면 못, 못 씁니다. 예. 그래서 공이 조금 붙으시면 됩니다.
저, 아, 예.
예.
울리네.
앞에서 어, 빠지면 안 됩니다.
아, 못 들어간다.
조금 붙어야 됩니다. 몸으로, 몸으로 조금 붙으셔야 됩니다.
예?
예. 이럴 공이, 공이 특히 짧으실 때수록, 짧으실수록 사실 문제가 더 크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예, 예.
딱 짧을수록 몸으로 붙으셔서 공을 찾아가지고 이렇게 치셔야 됩니다. 딱 앞으로 왔을 때 손만 이렇게 내밀고 있거든요. 이러실 때는 조심하시고. 네, 보시면 또 똑같습니다.
아, 또 민다, 씨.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나이스.
아, 아,
아, 원시는 안 했습니다. 다시요.
아. 와, 일부러 몸쪽으로 흘려.
아, 내렸습니다. 아, 허리로 찾으시고 하면 됩니다. 네, 너무 빠르게 치실 필요 없습니다. 일단 치고 빠지시고 하나씩 하나씩 리듬 가지고요. 계속 계속 빠르게 치실 필요 없습니다. 네, 스텝으로 공을 찾으시고, 네, 다시 아니야 아니야 백 백을 쓰지 마시고요.
아, 밀린다. <laughs>
백을 쓰지 마시고 손으로만 쓰지 마시고요.
아,
네, 네, 잘합니다.
아, 섹시 말하니까.
하시고 원시 하셔야 됩니다. 어떻게 치셔야 되냐면 수비 한번 해보시고요. 파 치고 나서 파 치고 나서 다시 준비하시고
와, 많다, 활동.
파 치고 나서 오 나이스 나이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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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고 나서 기다리시고 또 치고 또 회전하시고 또 원시 하시고 이게 이게 치셔야 됩니다. 그리고 네, 나이스. 네, 뭐 네, 기다리셔야 됩니다. 나이스. 아니요, 회전을 하시면서 조금 치셔야 됩니다. 손으로만 치지 마시고. 나이스, 나이스. 이런 거 맞습니다.
아, 밀려.
원시, 원시, 원시 뒤로 조금 떨어지시고.
아니,
이완 네, 더요. 네, 그렇죠. 이 패턴은 좋습니다. 네, 멈추시면 안 됩니다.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뒤로, 너무
아, 박자.
뒤로 빠졌습니다. 너무.
네. 눕히고, 눕히고. 아, 하면서.
네, 나이스. 치시다가 한번 때리, 때리시면 되거든요. 근데 때리실 때는 제가 바, 받을 때는 빼쪽으로 안 주시고요. 딱 때리실 때 제가 마, 막을 때는 앞쪽으로 막아드리겠습니다.
아이야. 못 따라가네. 와, 오른발이.
오른쪽 다리 하 치시고 나서 이렇게 빼셔야, 치시고 나서 이렇게 빼셔야 됩니다. 이제 딱 치시고 나서 왼쪽부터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예, 그렇게 돼요. 예. 넘어가 있으니까 보이지.
네, 그렇죠. 후드로 나가는 가장 큰 단점이 원시 안 됩니다.
와! 천천히.
그렇죠? 네. 아씨, 잘못 맞췄습니다.
<laughs> 잠깐만. 아이씨.
그러니까 오른쪽 다리부터 나가시면 그거는 맞습니다. 왼쪽부터 나가시면 틀린 겁니다.
어, 마셨는데.
네, 이거는 나왔습니다.
예.
이거는 맞게 나왔습니다.
이야! 앞으로 봐.
다시요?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이야, 싫어.
지금 치실 때는 딱 그거 치셔가지고 이기시려는 것보다 치고 나서 그 다음에 어떻게 연결해야 되는지부터 생각하셔야 됩니다. 네, 다시요? <laughs> 네, 죄송합니다.
Nice. Nice. 이거는 제대로 맞았습니다.
아유.
Nice. Nice. 이거는 제대로 가졌습니다.
아. 예. 아! 아, 이게. 우와, 예상이 안 됐네. 와.